유상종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음, 그 색깔이 비슷하고 또 마음이 저거 비슷하고 또 어, 취향이 이렇게 다 하면은 이렇게 이렇죠, 그죠? 이렇게 음, 애들 애들을 국민학교 애, 애들을 어, 데리고 이제 그 슈퍼, 슈퍼마켓이나 큰 마트에 탁 넣어가지고 전부 다 그, 그 다른 거는 가오지 말고 그 밀가루로 된 음식으로 된 밀가루 재료로 돼 있는 음, 라면을 만 골려오라 하면은 뭐 어떤 애는 뭐 신라면도 가져오는 애도 있고 어떤 라면은 뭐 짜짜로니도 가져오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오늘 이제 노아가 포도주에 취한 사건, 취한다는 것은 그 우리가 사탄에 취하면 바로 사망이야.
음.
즉 사망, 축 사망이야.
음.
근데 어디에 취해야 되느냐? 그 말씀에 취한 사람은, 어, 말씀에 취했다는 것은 그 사탄의 세계에서는 이 감을 못 잡는 거지.
아멘.
도대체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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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악의 홍수에서만 살던 그 사람이 그 취하는 걸 뭐겠어요?
음.
이 뭐 그 포도주에 취한 사건을 알 수가 있나 이거지. 모르지. 전혀 모르는 거지 뭐. 근데 우리는 전혀 모르는 얘기를 지금 하고.
음. 음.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청소, 이 얘기는 인류, 인류에도 없는 새로운 얘기를 내가 하고 있는.
음.
이 포도, 노아가 포도주에 취했다는 말은 세상적인 언어가 아니에요.
아멘.
세상의 언어가 아니라는 거지.
음.
이게. 세상의 언어로 보면은 큰일 나는 거지, 이게.
음. 음.
어, 그, 근데 어디에 취했느냐? 포도주에 취했다.
음.
포도주. 포도. 포도 열매잖아, 열매.
음.
그 열매를 수확하려고 하면 땅이 있어야 되고, 농부가 있어야 되고, 어?
음.
그 결과물이잖아, 그죠? 그 결과물에 취했다는 거지.
음.
너무 좋았어. 음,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은, 노아는, 어, 그 당대에 하나님한테 가장 그 은혜 받은 사람, 그 사람이, 어, 이렇게 그 하나님의 어, 지시한 땅으로 갔잖아.
음.
아브라함, 아브라함한테 내 지시하는 땅으로 가고 본토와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서 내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했듯이 노아한테 어, 그것이 들렸는 거지.
음.
그래가지고 죽음에서 살아난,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인 거지. 그 방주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포도주도 농사를 짓고 포도주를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에 열매잖아, 열매.
음. 음. 음.
열매에 취해가 있는 사람 보고 그 나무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요? 우리 교회 생활도 똑같아요. 지금 뭐 남대로 뭐 보면은 포도주에 취해 있는 사람 보고 막 뒷다리 거는 사람 많지요, 요즘 교회에서.
사실은 네가 왜 네가 이럴 수 있냐? 이건 그건 다 헛다리 짚는 거지 사실은.
음.
우리는 포도주에 취해, 취해 있는 것만 보면 되는 거라. 포도주에, 포도주에 취해 있는 것을 보는 것이 가장 좋은 거라.
아멘. 음.
야, 근데 그, 그거는 우리는 지금 얘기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포도주에 취한 사람만 이 자리에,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거지.
아멘.
포도주에 안 취한 사람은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제 어? 그, 응? 이렇게 어? 그 송사하는 거지.
음.
어? 다른 걸로 송사하는 거지. 아, 그 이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그 주 안에 있는 사람이 영원한 포도주에 취해 있는 사람이다.
음. 음.
아멘.
그래서 어, 뭐 부도 여기서 뭐 간단한 것 같아. 뭐 할, 할 얘기 나는 요즘 들어가 말씀이 할 말이 없어요. 뭐, 뭐 말이 없다는 게 뭔 말이고 하면 노아가 포도주에 취했다는데 뭔 얘기 하겠노 말이지.
음. 음.
거기에 무슨 뭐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너 뭐 옷이 벗겨지고 어 뭐 이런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은 늘 있는 거라. 우리 지금 계속 교회도 그렇고 세상도 그렇고 끝없이 끝없이 그런 일이 있는 거라.
음. 음.
네가 왜 네가 왜 취해가지고 옷을 벗었노 이거지. 그것도 누가 가느냐?
음.
내 속으로 나는 자식이 간다고.
음. 아.
그거 누가 가느냐? 내한테 가장 그렇긴 해. 하와를 하와가 하와가 아담한테 내 뼈 중에 뼈가 이제 그 얘기 한단 말이라.
음. 음. 아.
내 뼈 중에 뼈가 이제 벗겨져가 부끄럽지 않느냐 우리 아버지가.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나는 그래요. 교회 생활 이렇게 하면서 아 전혀 모르는 사람은 흉도 안 해.
음.
전혀 모르는 사람은 바지가 벗겨졌는지 뭐 아들이 그 간다고, 이 육신의 아들이 간다고, 이게 아들이 함이 간다고.
음.
그런 것처럼 우리 똑같다니까.
아.
우리가 늘 함한테 함한테 송사를 당해서 넘어지잖아.
음.
함한테. 그런데 우리는 부활에 취해 있는 사람은 전혀 상관없는, 어?
아멘.
아, 그래서 이, 이 세계가 다른, 그 목사님이 여기 쭉 보니까 앞뒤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세상의 언어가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무엇에 취해 있느냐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내가 오늘 농사 짓는 사람 그렇잖아요.
음.
농사 뭐 만날 농사 얘기, 나는 뭐 청송에서 사과 농사, 고추 농사, 뭐 국화 농사 모르다 보니까 농사만 얘기를 하는데, 농부가 어디에 취해 있어야 되나?
음.
농부가 어디에 취해 있어야 되나? 그 열매, 열매 하나 수확하려는 그, 그것 때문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 중심에 열매밖에 모르는 농부.
음. 음. 아멘.
응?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 포도주에 취해 있다는 말은, 여기서 노아가 포도주에 취해 있다는 말은 뭐냐 하면 우리 자신을 두고 하는, 자신, 우리 자신을 두고 얘기하는 음.
아멘.
끝없이 끝없이 함, 함이, 함의, 함을 상징하는 건 나 이래 생각돼요. 내하고 가장 육신적으로나 내하고 가장 이 세상에서 부딪히며 사는 그 사람이라고 보면 돼. 그 사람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걔도 농부가 열매만 보고 간다면, 취해가 있다면 뭐, 뭐, 뭐가 문제야?
음.
뭐가 문제겠노 말이야.
아멘.
그래서 세계가 달라져야, 눈이 떠여야 이거를 이 완전히 알 수가 있다니까. 눈이 확 떠여야, 빛이 와야 이제 구, 분별을 할 수 있지.
음.
분별을 할 수 있는 거지. 요즘 들어가지고 교회도 똑같아요. 나는 이래 생각해. 나도 내 생명이 뭐 있는 것만 표현하는데, 아, 우리가 분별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분별. 취해가 있으면 분별이 절로, 절로 분별되는 것 같아요. 내가 취해만 있으면, 취해만 있으면, 어?
음. 음.
그 길로 갈 수가 없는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어, 하여튼간에 오늘 내일 우리가 해 뜨고 해 지고 또 호흡이 들락날락 하면서 우리의 생명이 있는 피가 흐르는 동안은 얼마나 우리가 많은 함이 오겠어요.
음.
그렇지만은 죽으나 사나 이 문제가 육신적인 문제, 이 일차적인 생명의 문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신 그 하나님의 거처가 되고 하나님의 표현이 되고 오늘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자리에만 있다면 그게 농부가 열매만 보는 거 아닙니까?
아.
우리가 피조물이 뭐만 봐야 되겠어요?
아멘. 음.
아무것도 볼 게 없고 단지 당신의, 당신의 거처가 되는 거, 사나 죽으나, 아, 그것만 알아진다면은 어, 노, 뭐, 노아가 포도주 취한 사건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것 같고, 요즘 날로 날로 뭐 교회를 가나 말씀을 들으나 아, 그 참 그 아멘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내가 어디 입댈 수 있는 사람도 못 되고,
음. 아멘. 음.
아멘.
흐르면 흐르는 대로 오면 오는 대로 살 수밖에 없다 하는 게 더욱더 이렇게 내 안에 심겨지고, 또 이렇게 비가 이렇게 오지만은 오늘 또 이렇게 이 청송에서 이런 귀한 그 은혜를 깨닫게 하셔가지고 우리가 다 이렇게 취해 있는 사람이구나.
음. 음.
취해 있어서 우리가 세상에 흔들지 않고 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우리한테 주시려고 했구나 하는 게 느껴지고, 음, 하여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